보이죠? 오늘 다섯 마리 새끼들 다 와있네. 갑시다. 야, 더 많아졌어. 얼른 와, 얼른 와, 얼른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아휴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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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 페이스들은 뭐야, 이거? 요, 요거, 요거, 요거. 제니 닮은 것도 요거 하나 또 털이 길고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저 뒤에 있는 애, 쟤는 이리 와. 너무 재밌다, 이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얼른 와, 얼른 와, 얼른 와, 얼른 와. 얼른 와, 얼른 와. 얼른 와, 얼른 와. 어, 얼른 와. 얼른 와, 얼른 와. 얼른 와. 얼른 와, 이리 와. 얘 너무 귀엽, 얘, 얘, 얘 너무 이쁘다, 얘. 이리 와. 제 다리를 쩔룩거리네, 귀여운 애가. 지금, 지금. 아이고, 많다, 많어. 야가 제일 이쁘다, 야가. 짝짝이에 귀, 털이 길쭉길쭉해서 뭐 약간 데니 닮기도 하고. 아이고, 개떼다, 개떼. 야, 간다. 가서 얼른 가서 먹어. 좀 봅시다. 다리 쩔뚝거리네. 이거 이거. 얼른 가, 얼른 가. 밥 먹어 가서. 어. 어이씨, 도라이 빠질 뻔했네. 야, 안 가, 저 새끼들. 사료를 준 줄 모르나? 간다. 간다. 개떼들 간다. 사료 먹으러 간다. <laughs> 너무 많다.
서열대로 먹겠지. 내일 모레 비 온다니까 많이 주진 않았는데 저 정도는 충분히 저, 저거, 저 정도 숫자는 다 먹을 수 있을 거예요, 아마.